그럼 모순이라는 단어를 다 아실 겁니다. 어, 중국 초나라 때 한 무기상이 무엇이든 뚫을 수 있는 창과 무엇이든 막을 수 있는 방패를 동시에 팔았다는 데서 유래한 단어입니다. 무엇이든 뚫을 수 있는 창과 무엇이든 막을 수 있는 방패가 만난다면 분명 둘 중에 하나는 거짓임이 드러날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유래한 단어로 모순이라는 단어는 어, 말이 안 되는 것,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경우, 그럴 때 우리는 모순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모순과 약간 비슷한데 그 의미가 다른 역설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역설은 그냥 들으면 말이 안 되는데 그 안에 진리가 담겨 있을 경우 역설이라고 말합니다. 기독교를 역설의 종교라고 하기도 합니다. 죽는 것이 사는 것이다. 섬기는 자가 큰 자다. 맞습니다. 역설의 종교 맞습니다. 진리가 역설의 모습으로 옵니다. 그런데 사실 모순처럼 오기도 합니다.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은 모순으로 다가오는 복음에 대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온 인류가 동양이든 서양이든 또 남녀노소 막론하고 온 인류가 함께 기뻐하는 절기가 있다면 단연 성탄절입니다. 저는 중학교 때 왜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성탄절을 저렇게 좋아하는지 티비를 보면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도 않으면서 왜 예수님 나신 날을 저렇게 기뻐하지? 어린 나이에 그게 이해가 안 됐습니다. 아니, 심지어는 절에 다니는 사람들 왜 성탄절을 저렇게 좋아하는지 저는 어린 나이에 정말 이해할 수가 없었고 이상했습니다. 어른이 되어 성경을 읽다가 어, 저는 제가 알아낸 것은, 찾아낸 답은 인류의 기억입니다. 전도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그리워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그리워하는 그 마음 안에 예수 탄생을 기뻐하는 그 영혼의 기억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 자신을 스스로 답을 찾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 관심도 없으면서 성탄절을 기뻐하고 예수님을 믿지도 않으면서 비씨와 에이디, 기원전 기원후를 역사 속에서 사용하는 인류. 여러분, 이거 모순 아닐까요? 예수님 역사적 예수를 부인하면서 비씨와 에이디, 기원전과 기원후를 인간들은 쓰고 있습니다. 예수 나신 그 은혜의 사건을 대하는 인류는, 인류의 태도는 사실 매우 모순적입니다.
여러분, 예수 나심은 은혜 중에 은혜의 사건입니다. 구약은 오실 예수, 신약은 오신 예수라고 압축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의 나심은 어느 시대건 누구에게건 최고의 사건이 됩니다. 예수 그분 자체가 복음이십니다. 예수 나심에 대해 구약에서 누누이 예언되어 왔지만 가장 충격적인 예고편을 받은 사람을 꼽으라면 아마도 다름 아닌 마리아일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 나심의 예고편을 천사에게 직접 듣고 예수의 오심을 몸으로 느끼게 되는 여인입니다. 우리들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야 하기에 하나님은 한 여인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한 여인이 마리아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은 마리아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 마리아는 먼저 갈릴리 나사렛에 삽니다. 여러분, 나사렛이라는 지명은 역사책, 그 어느 역사책을 뒤져봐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 말은 신비로운 동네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 정도로 작은, 전혀 알려지지 않은 동네, 어떤 역사적 사건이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는 동네라는 의미입니다. 그만큼 구석에 있는 작은 동네. 그래서 나사렛이라고 하면 모를까 봐 앞에다 갈릴리를 붙여줍니다. 갈릴리, 그곳에 나사렛이라는 동네. 갈릴리 나사렛. 이스라엘 사람들도 잘 모르는 곳에 사는 소녀 마리아입니다. 정혼자가 있는 것을 보면 그 당시 풍습으로 볼 때 어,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십 대 후반으로 보여집니다. 마리아에게, 십 대 후반의 한 마리아에게 천사가 어느 날 찾아옵니다. 어느 날 찾아와서 하는 말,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천사 가브리엘이 은혜를 이야기하고 평안을 이야기합니다. 이 천사의 방문에 받은 마리아의 첫 번 반응은 놀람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인사가 어찌 미뇨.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게 무슨 일이지? 놀람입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가브리엘 천사의 말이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가브리엘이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 놀람과 동시에 마리아가 느낀 감정은 무서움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지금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 실체를 만난다는 것은 사실 매우 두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성경에 나온 천사를 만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천사의 방문을 여러분이 받는다면 어떠실 것 같습니까? 막연히 생각하면 환상적이고 좋을 것 같지만 매우 두려운 일이기도 할 것입니다. 마리아도 천사 가브리엘의 방문이 놀랍고 두려웠지만 그래도 나쁘지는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어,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얼마나 좋은 얘기입니까? 또 은혜와 평강을 빌어주었습니다. 은혜 받은 자여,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평강할지어다. 너무 좋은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의 말입니다. 네가 이제 아이를 낳을 것이다. 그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 지어라. 그는 지극히 높은 자의 아들이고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위를 줄 것이고 야곱의 집을 다스릴 것이다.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알 수 없는 말을 천사가 이야기합니다. 사실 아이가 태어나서 나중에 어떤 사람이 되고 무엇이 되고에 대한 건 나중 일입니다. 당장 처녀인 내가 아이를 가진다는 것 자체가 놀랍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전달받고 있는 겁니다. 마리아는 혼란스럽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마리아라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사실 말도 안 되는 일이 마리아에게 지금 어, 마리아에게 일어날 거라고 천사가 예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처녀인데 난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임신을 한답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하나님의 아들이랍니다. 성령으로 잉태된답니다. 그 아이가 큰 일을 할 거랍니다. 도무지 알 수 없는 말들 뿐입니다. 도무지 상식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을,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을 가브리엘이 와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은혜 받은 자라고 말해놓고는 감당하기 힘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과연 은혜일까요? 평안을 빌어주는데 평안을 지금 그나마 있는 평안을 깨뜨리고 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는 당혹스러운 은혜, 황당한 은혜, 평안을 깨뜨리는 평안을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다. 여러분, 모순 중에 이런 모순이 또 있을까요? 예수는 처녀의 잉태라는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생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판명될 수 없는 일을 통해 이 땅에 오십니다. 하나님은 구약에서도 이런 모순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것으로 하나 예를 들자면 바로 출애굽기 모세가 목격한 떨기나무. 그 안에 엄청난 모순이 있지 않습니까? 불이 붙었는데 타지가 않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 아닐까요? 분명 불이 붙었으나 타지 않는 떨기나무. 있을 수 없는 일이 모세 앞에서 보여집니다. 분명 처녀인데 임신하게 되다니 말이 안 되는 일을 통해 하나님은 또 이 땅에 오신답니다.
모순으로 찾아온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은혜는 어떻게 오셨습니까? 어떻게 왔습니까? 우리도 주의 은혜를 만날 때 맨 처음에는 마리아가 들은 것처럼 은혜와, 평, 은혜와 평강의 메시지를 듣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당신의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지요. 당신은 은혜 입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쁘게 그 말씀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발을 들여 놓으면 모순의 하나님을 만납니다. 우리가 복음적 삶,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힘든 이유는 하나님이 너무나 모순적인 이야기를 자꾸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바치라는 하나님, 야곱을, 야곱의 환도뼈를 부러뜨리시는 하나님, 요셉을 노예 상에게 팔려가도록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 애굽에서 구출해놓고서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고생시키시는 하나님, 그 일, 그 고생을 다 한 모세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너무나 앞뒤가 안 맞는 하나님 아닙니까? 역설이 아니라 때때로 그저 모순투성이 같은 하나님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만나게 됩니다. 은혜의 하나님이라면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만행 같은 일을 하시는 하나님. 은혜라고 표현하기에는 참 알 수 없는 하나님이 성경 속에 들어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가 모순투성이었습니다. 그분의 삶 자체가 모순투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전능자라면서 십자가에서 무능하게 죽으십니다. 다른 사람을 살려놓고는 자신은 그냥 죽습니다. 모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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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순이 집약된 듯한 십자가. 그 십자가를 사도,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주보 안에 실어놓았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실어놓았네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예, 십자가가 능력이라고 선포합니다. 무능의 사형틀이 능력이라고, 그걸 믿는 자에게는 능력이라고 선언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자신들에 대해서 또 이런 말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과 십 절 예, 함께 읽겠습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예. 지금 현실에서 무명한 자인데 유명한 자랍니다.
지금 현실에서 가난한데 모든 걸 다 가진 자랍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게 역설이든 모순이든 우리의 실존의 자리에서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기가 너무나 힘이 듭니다. 그냥 무명한 건 무명한 거지. 가난한 건 가난한 거지. 여러분 이런 마음이 드실 겁니다. 마리아에게 황당한 은혜로 찾아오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그 세계로 초대하십니다. 미국의 더그 윌슨 목사는 은혜를 이렇게 말합니다. 주보 안에 제가 실어놨습니다. 더그 윌슨 목사의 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은혜는 거칠다. 은혜는 모든 것을 뒤흔든다. 은혜는 둑 위로 흘러 넘친다. 은혜는 당신의 머리칼을 헝클어 놓는다. 은혜는 길들여지지 않는다. 성도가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은혜를 제대로 전한 것이 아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은혜는 그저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말랑말랑하게 편하게 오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처녀가 잉태하는 모순, 그 두렵고 떨리는 사건으로 오십니다. 그런데 그 이해할 수 없는 은혜의 세계로 초대받는 마리아의 반응, 너무나 놀랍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 것도 놀라운 일인데 그 아들, 그 이, 그 일을 받아들이는 마리아의 반응 또한 너무나 놀랍습니다. 마리아의 말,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 예, 주보 맨 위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이다. 예, 마리아 그 말씀을 듣고 저는 주의 여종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여러분, 십 대, 아무리 많아봐야 십 대 후반의 소녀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담대함, 그 당돌함, 당참, 무엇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탄생을 알리는 천사 가브리엘이 지금 마리아에게 허락을 받으러 온 것일까요? 분명 아닐 겁니다. 상의하러 온 것일까요? 이 또한 아닐 겁니다. 그냥 일방적 통보라고 해도 무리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런 방문입니다. 그런데 마치 허락받으러 온 것처럼 마리아가 어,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하자 그 말로 그 만남이 딱 마무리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우리의 순종 위에서 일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예수 탄생은 소녀 마리아의 순종 위에서 시작됩니다. 당혹스러운 그 은혜를, 그 모순을 그녀는 수용하고 그렇게 순종합니다.
대하소설 토지의 작가 박경리 선생님은 모순의 수용이라는 제목의 수필을 썼습니다. 아, 그 수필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예, 제가 좀 읽어볼 텐데 좀 집중해서 들어야, 들으셔야 될 겁니다. 모순의 수용. 그 중간에 나오는 부분입니다. 원심력과 구심력이라는 모순으로 지구가 공중에 떠 있다. 공동체인 동시에 개체라는 것도 그렇다. 그것은 생명의 갈등이며 역사의 갈등이다. 한 몸 속에 다른 것과 합치려는 안타까움이 있고 다른 것에서 떨어져 나오려는 몸부림이 있다. 예. 박경리 선생은 그 수필에서 이런 말도 하십니다. 자유하고자 하는 욕망은 외톨이라는 고독을 감수해야 하고 통제는 억압을 감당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생명 자체가 모순에 가득 찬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순을 수용해야 한다고 박경리 선생은 말합니다. 생명 안에 있는 모순, 그 생명에 임하는 은혜 역시 모순입니다. 천사 가브리엘의 말을 듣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라고 말한 마리아. 그녀에게 온 은혜는 이제 가시밭길입니다. 혼자만 들었기에 누가 얘기, 얘기해도 누가 과연 믿어줄런지, 당장 약혼자 요셉에게는 또 어떻게 말할 수 있으며 동네 사람들이 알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지. 분명히 은혜 받은 자라고 하셔놓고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을 주십니다. 너무나 가혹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마리아를 위해 엘리사벳을, 엘리사벳이라는 동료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내 친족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아 늙었지만 아이를 가졌다고 가브리엘이 귀뜸을 해줬습니다. 마리아는 산중에 있는 엘리사벳 집을 찾아갑니다. 아마도 과연 그런지 확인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확인하고 나면 좀 감당하기가 수월해질 거라고 아마 여겼을 것입니다. 성경은 마리아가 사, 사가라의 집, 그러니까 엘리사벳의 집에 들어가서 인사하는 순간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는, 태중에 있는 아가, 그러니까 훗날 세례 요한이 될 그 아가가 태중에서 뛰놀았다고 전합니다. 우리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두 여인의 만남, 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듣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예. 이 두 여인의 만남은 매우 놀랍고도 위대합니다.
마리아가 엘리사벳 집에 들어가서 문안하자 엘리사벳의 태중에 있는 아이가 뛰어놉니다. 태동을 느낀 엘리사벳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마리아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홀로 가라 하시면서 홀로 감당하도록 두지 않으십니다. 누군가 반드시 한 걸음 앞선 자를 보내주십니다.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찾으면 손잡고 갈 수 있는 엘리사벳이 분명히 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경험한 그 은혜가 당혹스럽지만 엘리사벳을 통해 이제는 확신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은혜 중에 은혜임을 알게 됩니다. 어쩌면 처음에는 왜 하필 나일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엘리사벳을 만나고 나서 마리아는 힘 있는, 힘있게 그 일을 감당하고 그 일을 걷기로 작정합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이렇게 찬양합니다. 마, 마리아의 찬양 중에 일부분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예, 혼란처럼 찾아온 은혜, 막막하게 들리던 그 은혜가 이제는 은혜 중에 은혜임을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가볍고 만만하게 오지 않습니다. 도무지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해할 수 없는 모순처럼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타고 있으나 타지 않는 떨기나무, 처녀인데 임신하는 처녀, 모순투성이, 누구에게 말해도 과연 믿어줄런지 모를 그 모순으로 오십니다. 사람인데 신이고 신이면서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도 그분의 삶도 이해하기 힘듭니다. 섬기는 자가 큰 자랍니다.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답니다. 전능자시라면서 무능하게 죽으십니다. 그분이 그렇게 사랑한 우리들, 우리 역시 모순적 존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모순적인 존재인지 반드시 만나셔야 합니다. 함께 하고 싶지만 홀로 있고 싶고, 자유롭고 싶지만 소속감을 느끼고 싶고, 자유로운 것은 좋은데 무방비 상태는 또 싫고, 우리는 그렇게 모순적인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알 수 없지만 알고 싶은 분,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도무지 알 수 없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십니다. 그분이 여러분의 삶 속에 이렇게 신적 모순으로 다가오시고 함께 하십니다. 때로는 거칠게, 때로는 당혹스럽게 마리아에게 오실 때처럼 여러분에게 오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하옵소서 하신 그 마리아, 그 마리아가 예수를 잉태합니다. 모순적 은혜 앞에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하고 자신을 내어주는 자에게, 그런 자만이 주의 뜻을 잉태하게 됩니다. 순종으로 답하는 자에게 그 은혜가 실체가 되어 옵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성탄의 계절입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 주님은 여전히 모순으로 다가오실 겁니다. 모순으로 다가오는 그 은혜, 그 은혜 앞에 아멘으로 답하심으로 모순을 수용하시고 그 모순의 신비를 체험하시는 성탄의 계절 되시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리아의 순종을 배웁니다. 은혜라는 그 위대한 모순이 우리를 구원함을 믿습니다. 주의 뜻을 이루는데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우리 안에서 이루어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